만들어 볼 건데요. 자신 있습니까?
네. 아, 자신은 없어요. 근데 지금 에스프레소 한 잔, 아메리카노 한 잔, 지금 두 잔의 커피를 만들 예정입니다.
음. 음. 네, 한번 해볼까요?
네.
네.
닦아주고요.
안쪽으로 닦는 거라겠어요?
네, 안쪽으로 닦습니다.
안쪽으로.
안쪽이
아니, 커버 안쪽.
커버 안쪽.
아, 이게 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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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음, 이게 안쪽 아니야?
그 얘기가 아니라요.
응.
이거 말하는 거예요.
우라.
아, 이거 안쪽.
우라.
네네네.
응, 응. 자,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해서 무게를 0으로 맞춥니다.
네, 근데 이제 이렇게 하면 0점이 제대로 맞을 거예요. 왜냐면 필터가 땅 위에 있잖아요.
올리, 올려야 되는구나.
네.
올려야 되는구나.
음, 땅에 닿았다는 얘기네요.
네.
네, 맞췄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18g을 맞추고 있습니다.
안 나와. 몇 번만 하면 음, 부족할 것 같은데.
그래?
부족하죠?
네. 조금 부족하네요.
15.1입니다.
음.
아, 예, 예.
그래도 부족할까요?
할 것 같아?
18 나왔습니까?
아, 17.9.
이 정도 0.1g 정도면 그냥 하시면 돼요.
아쉽네.
네, 네.
그거 할 때 내가 가서 좀 하면서
음,
이렇게 해서요.
배워야지. 얼마나 좋아.
요걸 가지고
옆에 서서
배운다.
이렇게 하게 합니다. 한 다음에
물을 한번 흘려주시고
음,
잔에 0점을 맞춰주시고
응?
0이 됐습니다.
응. 그러지? 4도가 맞나? 한 잔은 에스프레소. 아, 한 잔은 아메리카노로 만들 예정입니다.
어느 쪽이 아메리카노예요?
우측 큰 잔이요.
음.
어머나, 이거 어떡하니?
어떻게 해요?
그 36g 되면 버튼을 누르셔 푸셔야 돼요.
요거.
네.
아, 글쎄 말이야.
근데 70이 넘어간 것 같아요. 36까지 가야 되는데.
아, 음, 맞아. 아, 실수했네요. 실수했어요.
네, 이제 커피를 내려주시고요.
네. 네.
뜨거운 물을 넣어주시면 되세요.
뜨거운 물을 8, 9 정도 부어줍니다.
이, 센.
네, 요 정도. 자, 이렇게 하면 어머! 어, 뭐, 아니, 이럴 수도 있어? 어떻게 된 일이지?
추출이 많이 돼서
네.
아, 너무 오래 놔둬서.
아, 아,
섬유질밖에 안 남은 거죠. 그러니까 붙어버린 거죠.
네.
완전 빵 터졌어요.
어, 아마 초보자분들은 이제 저 같은 실수를 많이 할 겁니다.
에헤.
아, 왜 안 껴질까요? 제가 당황했나 봐요.
에헤.
선생님 도와주세요.
네, 뒤쪽으로 좀 더 꺾으세요.
왜 안, 안 껴지죠?
뒤쪽으로 더 꺾으셔야 돼요. 네, 그 다음에 돌려주셔야 돼요.
음.
아우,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서 다음 순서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거 부어야지.
근데 해보니까 어때요?
아, 너무 어려워요.
얼마나 어려요? 아까 조력자 역할 많이 했었잖아요.
네, 옆에서 응, 남의 거 간섭하는 거는 쉬운데 내가 직접 해보니까 갑자기 머릿속이 까매지면서 생각이 안 나네요.
근데 직접 해보니까. 네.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바리스타에 한번 도전해 보시면 저 같은 과정을 겪으실 것 같아요.
네.